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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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들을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지하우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가오가라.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이샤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가오가라. 이샤투. 지하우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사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아들을 위하여. 지하우스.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이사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사투.
날 활용해라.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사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신호 수신 중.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업그레이드 완료.
신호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록타이. 송신바람. 날 활용해라. 미소라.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명령 입력 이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날 활용해라. 미소라. 칼라소스. 명령 대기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칼라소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칼라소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복수를 위하여 실행 중. 너가술. 실행 중. 너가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지하우스,
수신 중. 실행 중. 너가술. 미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신바람. 알았다. 사칼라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이동 중. 복수를 위하여. 송신바람 럭타이. 너가술. 복수를 위하여.
이샤투,
복수를 위하여. 너가술. 이동 중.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복수를 위하여. 실행 중. 이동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사칼라타스. 명령 대기 중.
어둠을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 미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미소라.
가오가라, 어둠을 위하여.
이동 중. 럭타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가오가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나가줄.
가시의 뜻을 받들어.
미소라 나가줄. 갈라소스 알았다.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